오늘은 여러 가지 질문을 해야겠어. 성실히 답변해 줄 거지? 내 땅에선 제주 바다가 잔잔하게 넓은 시야의 각도로 보이면 좋겠지. 한눈에 꽉 차서 고개를 좌우측으로 돌려도 언제나 바다를 볼 수 있으면 좋잖아. 좋은 것도 하루 이틀이지. 그렇다고 맹목적으로 바다만 보이면 또 재미없겠지. 무턱대고 바다만 계속 보고 있으면 오히려 우울증 걸리기도 쉽다잖아. 암만 바다가 좋아도 한두 번이지. 그건 또 아니야. 맞지? 뭔가 임팩트 있는 게 필요해. 그치? 바다 위에 둥근 달이 떠있는 듯한 섬이 보이는 건 어때? 밋밋한 바다만 보이는 것보단 바다 위에 달 하나 띄워놓은 게 훨씬 운치 있잖아. 그치? 양쪽 눈에 꽉 차서 바다가 보이는데 그 위에 둥근 달을 반으로 쪼개 놓은 것 같은 섬이 있어. 여긴 물 건너온 제주도인데 그럼 섬에서 섬을 보는 거네? 요 느낌 괜찮아. 뭔가 임팩트가 바람직하게 있어. 섬에서 섬을 보는 내 땅은 과연 몇 평쯤 돼야 적당할까? 백 평, 이백 평은 조금 작을 것 같고, 그렇다고 너무 넓은 땅은 부담이 되겠고, 삼백 평쯤 된다면 괜찮겠지. 집만 짓는다 쳐도 두 채는 거뜬히 지을 수 있는 면적이잖아. 한 채만 짓고 텃밭을 만들 거라고? 바람직하지 않아. 그냥 시멘트 깔아. 제주도는 왜 그렇게 까다롭게 굴까? 자연을 지키는 것도 좋지만 불편하게 느낄 정도로 이것저것 제약이 너무 많아. 관리 지역엔 지아이에스 등급이 존재한다잖아. 생태계가 어떻고, 경관 보존이 어떻고, 지하수가 어떻고, 어지러워. 그냥 나는 도시지역 안에 있는 녹지지역이면 좋겠어. 그 중에 자연녹지지역. 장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계획관리보단 자연녹지가 세부적인 등급이 없으니까 좀 더 프리한 건 사실이잖아. 당장 땅을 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내 땅은 도로에 잘 물려 있어야겠지. 이왕이면 사 미터 폭 시멘트 녹록길보단 팔 미터 폭 이상의 도로에 물려 있어야 좋은 거잖아. 도로 폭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못할 순 없지. 안 될 거 없을 거잖아. 맞지? 적어도 이십구 미터 정도는 도로에 물려 있어야 되지 않을까? 여긴 왜 이렇게 원인자 부담이 많냐? 상수도도 조금 땡기려면 무조건 나보고 내라고 하고, 하수도도 살짝 땡기려면 내가 내야 되고, 원인자 부담금이 더 많을 때도 있어. 이건 잘못된 거 아니야? 제주도? 당연하지. 내 땅 앞으로는 상수도, 전기 다 지나가야 당연한 거 아니야? 바다와 너무 가까우면 좀 그렇고, 그렇다고 한라산 중턱은 좀 그렇고, 딱 중간인 중산간 지역이면 되겠지? 그래서 중산간 중산간 하는 거잖아. 다닥다닥 붙어있는 집들의 좁디 좁은 골목길, 갑갑한 마을 안에 내 땅이 있는 것도 좀 그렇지. 마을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그렇고, 그렇다고 너무 가까이 있는 것도 그렇고, 일 킬로미터 내면 적당하겠지. 뭐하러 물 건너 제주도까지 내려와? 그냥 물 안 건너온 다른 시골 내려가서 살면 되지. 그래도 제주도인데 따닥따닥 붙어있는 것보단 확 트인 곳에 있으면 좋잖아. 맞지?
삼백이십이 평이나 되는 땅은 일억은 넘지 않았으면 좋겠지. 평당 십만 원대는 아니더라도 이십만 원대라도 되면 좋잖아. 맞지? 눈을 씻고 부릅뜨고 보라고 해봐. 이 근처에 평당 이십만 원대로 나온 땅이 있으면 내 손에 장 짓는다고 할 거잖아. 맞지? 독필지가 전이었으면 천 제곱미터 넘어서 농지 전용으로 농치 발급 받아야 하니까 피곤할 뻔했다고 말할 거지. 저는 칠백이십오 제곱미터밖에 안 되니까 주말 체험용으로 농치 발급받으면 된다고 말할 거잖아. 맞아. 가장 정확한 지적이야. 둘 중 하나는 임야니까 얼마나 좋냐. 그치? 두 눈에 꽉 차게 바다만 주구장창 보고 있으면 뭐해. 처음이야 좋았지만 점점 우울증 증세 심해져서 정신 섞어질지도 모르잖아. 그러나 우린 분명히 달랐잖아. 임팩트 있게 제주 바다 위에 뜬 달. 단일점인 비양도로 완성되어 제주 섬에서 섬을 본다. 요 정도는 돼야 제주도에 땅 가지고 있을 맛이 나지. 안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